저는 제일 좋아하는 노래는 당연히 We Like를 밤마다 스밍을 돌리지만 나는 약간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가장 약간 그런 거 좋으면서 싫은 거 뭐지? 그 애증 파트가 거기예요. 너 말야. 에이 몰라 정말 나 못 부르겠어 거기는 정말로. 불러줄 사람.
제가 불러보겠습니다.
에이 몰라 정말 더 불러볼래 기다리기 싫어 다가와 줄래 몰라 다가와 줄래 몰라.
죄송합니다. 다음.
저는 너 말야 너에서 아야야 넌 나를 장난하는 거야 뭐야 매일매일 제자리 걷는 느낌 이 느낌 여기 제일 좋아해요. 여기 저희가 그 밤에 남아서 나머지 공부처럼 하면서 했었는데 너무 잘 나와서 행복했던 기억이 있어요.
<laughs> 네, 저는 이번 제가 참여한 곡인 티나를 제일 좋아하는데요. 저는 거기가 제일 좋아요. <laughs> 그 나영 언니 파트에서 쭈뿌쭈뿌거리면 나 긴가민가 헷갈렸죠. 머리 쓰는 척하지 마. 여기를 제일 좋아합니다. 티나!
저는 그 파트가 제일 좋아요. 그 We Are Pristin에서 언니가 bridge인가? 딱 완전 올라가는 거. 뭐지? 그 어디지? 아, 거기요? <laughs> We Like에서요? You got the sound 뭐요 왜요 내 매일 너의 멜로디가 되어 멈추지 않아 절대로.
저도 We Are Pristin에서 그 뭐지? 전 세계 모두 부르는 이름이 될
나 여기 진짜 제일 좋아. 너무 좋아.
1, 2, Sound out.
We Are 여기가 제일 좋아요, 저는. 네. 그렇습니다.
다음 질문 우리가 누구 뽑을 차례죠? 언니랑 저랑 일라 남았죠?
일라 저기 어떻게 뽑았나요?
나영 언니 차례. We Like 안무 배울 때 생긴 에피소드가 있다면?
저희가 안무가 그 hook 버전이 한 몇 가지가 더 있었는데 여기서 보여드릴까요? 저희 hook 버전. 아, 공개 안 되나?
냄새가 너무 좋다. 근데 우리 다 우리 팬분들까지 딱 그늘로 들어왔어요. 신기하다.
아, 그거. 아, 저희가 시연이 파트 때 그 오토바이를 타잖아요. 근데 그 뒤에 모터 역할이 원래 성현이었어요. <laughs> 성현이었는데 왜 바꿨지?
성현이가 원래 잘하는데 동선상 바꿀 수밖에 없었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하나가 한번 이렇게 아, 손잡이도 은우가 했는데
나보고 최고라 그랬는데 왜 바꿨지?
동선 때문에 바꿨어요. 네. 파트 때문에.
바꾼 조합으로 한번 볼까요?
그럼 바꾸기 전 원조 조합 한번 보여주세요.
원조 조합 let's go. 뭐야? Let's get it.
원래는 이렇게 했었는데 파트 때문에 동선을 바꾸는 바람에 하는 사람도 바꿔왔어요.
무릎 꿇어야지.
네, 네. 바, 바, 마, 나.
이제 성현이 손 직캠 뜬다.
네, 원래 이렇게 <laughs> 했었어요. 네.
그럼 여러분, 저는 미리 뽑아놨는데 이게 제 질문이 아니에요.
그래, 내 거야.
아, 쇼케이스 때 일본어를 공부했다고 하셨는데 최근에 외운 일본어 알려주세요. 그 나영 언니 질문인디?
네, 레나가 요즘에 일본어로 자주 써요. 일본어 말해보세요.
저 요즘에 일본어 많이 써요. 뭔가
해도 되나?
언니, 제가 물어봤을 때 언니 맨날.
막 이런 거 私ペコペコ 이렇게 배고프다고.
나 오늘 들었어, 샵에서 私かわいい 이거.
언니, 나 私かわいい 한 적 없어요.
내가 분명히 들었거든, 너.
언니 잠결 이렇겠죠.
아니야, 분명히.
그거 꿈이에요. 그럼 하나를 더 받았는데요. 아, 팬들에게 들었을 때 힘이 되는 말이 있다면, 아, 근데 이걸 어떻게 말로 표현하지? 그냥 저희 새벽 공방이나 이렇게 공개방송 팬미팅 때 저희 앞에 계신다는 것만으로도 저희는 어떻게 보면은 참 행운이고 행복인 것 같아요.
있다면.
그냥 여기, 아, 나 이거 낯간지러워서 말을 못하겠어. 그냥 여기 계신 것만으로도 저희는 너무 감사하고 행복하니까, 아, 뭐야, 나 미쳐버리겠네. 네, 항상 뭘 하든지 감사드립니다. 하이들. Hi, bye. 민망하니까 패스.